어? 아, 아는 맛이야? 아는 맛이라 더 무서워.
근데 진짜 민수랑은 맨날 서울에서 놀았던 것 같아.
이거 동영상이야, 정한아.
아, 그래? 아, 창피하게.
어, 신기하다. 약간 약간 그 정말 주스 느낌이야. 그 망고
음. 아, 이 빵 마크 너무 좋다.
사람들.
역시 세상은 넓다.
와, 베이글도 있어. 어, 딸기 팥도 있어.
그 딸기살 베이글이랑요, 피스타치오 롤이랑 땅콩 바사삭.
다음 건 내가 사야겠다.
아, 진짜?
늦, 늦은 값 해야지.
그 가방.
우린 돈의 백이 있다고? 내가 찍을게.
어글리 베이커리? 나도 몰라.
내가 안 할게.
나는 따라갈게. 난 제이들이 너무 좋아.
바로 앞인데? <laughs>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바로 앞인데?
난 제이가 너무 좋아.
와, 좋다.
또 우리 스타벅스 가서 먹을까? <laughs>
스타벅스?
아, 저번에 스타벅스에서 먹었어?
응.
저번에도 여기, 여기 이, 이쪽으로 왔어.
여기 안 와서.
저번에 아까 만든 데가
그거 왜 안 샀어?
아, 맞다. 어디 왔으면 가고 싶은 데가 있지.
어디?
탄탄면. 어? 라면 같은 거 먹나?
응.
자랑해야 돼.
근데 신발 멋있다.
멋있지. 여기 안에 공구리도 있다.
오! 하나 꺼내줘?
어. 꺼낼 수 있어? 싸, 싸움 나면 그냥 바로. 아, 재밌겠다.
인생, 인생은
누나, 가슴 펴, 가슴 펴. 숄더 패킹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
지금 너 뭐 보는지 확대하고 있어. 머리를 보고 있네요. 우리는 말차 맘모스랑 말차 커스터드 팥빵이랑 말차 생크림빵 가나슈. 내가 주문할게.
저도 좀 잘 먹게요.
네.
빵이.
이거
<laughs> 열받아. 아유, 재민이들 진짜.
어. <laughs> 짱이다 너네. 왜 어제 술을 마셨어?
어?
그니까.
왜? 근데
다음, 다음날 아침에 같이 운동 가기로 했으면서 지금 체지방 한 사만 걷어내도 삼은 뭐야, 삼?
오늘 나?
현영이 체지방 삼 정도 걷어내면은 그냥 바다 갈 정도.
그냥 육은 해야 되지 않을까?
오? 근데 린매스를 해야 근육을 좀 늘려야지.
피스타치오가 짱 맛있는. 응.
그래서 어 어쩐 일이야 했거든?
응.
근데 그걸 읽씹을 하대.
어. <laughs> 술 마셨나?
그니까 술 먹고 연락했나? 그래서
자꾸 인사해.
나도 나도. 그 돼지도 그렇고 소도 그렇고 대부분 생긴 거는 슬픈 일이야.
이거 찍어 먹을래.
장난 먹어야 되는 건가?
응.
짠.
썰면 바로 이거 시럽 내려올 것 같은데.
그럼 이쪽으로 썰면 안 돼? 와.
다 흐르잖아.
괜찮아.
별로 재미가 없는 얘기여서.
산책길에 앉아서 얘기하자.
그래.
그런 데 안 가봤어? 약간 디저트 뷔페 그런 데 안 가봤어?
가봤지?
가봤어? 어디?
잼민 둘이다.
아, 이거 그만해. 이거 아저씨야. 핸드폰 빌려줄 사람?
팔 회 촬영.
전화 와야 돼.
귀엽다.
너네 인스타 아이디도 태그해줄게.
정말?
응.
또 홍보해주는 거야?
아, 팔로우 막.
여기 살아야겠다.
아, 진짜?
저녁하고 여기 살아야겠다.
하늘 예쁘다.
너무 좋다는데.
음, 산책로도 좋고. 사... 허가를 잘 안 내준대.
그리고 비싸대. 처음 창업한 그게.
음, 진입장벽이. 그래서 그 아무것도 없, 없었던 서베이가.
자, 우리 마, 마카롱 한쪽도 나눠 먹는
야, 귀엽다.
야, 친한 친구 올릴까 내 스토리 올릴까?
사이.
내 스토리 올려, 나 공유하게.
그게 아 그냥
사실 그 구별 잘 못해, 떡볶이 아니면.
빵만 잘 먹어.
편식.
<laughs> 편식이라.
밥은 잘 안 먹고. 엄마, 엄마가 싫어하는 스타일이네.
밥은 내가 진짜 잘 먹었는데.
계속 눌러줘야 된다고?
이거 찐이다.
그니까. 아우, 또 카메라가 두 대나 나와.
정아야한테 연락 오지.
이 정도면 저작권 걸린다. <laughs> 우리 거의 세 시간 만에 왔어. 세 시간 만에 왔어.
진짜? 좀 더, 조금만 더 일찍 할 걸 그랬나? 아, 시간 괜찮다. 나 지금 딱 배고파. 이게 신경 쓸 만큼 안 친한 친구면은 난 그런 자리에 안 만들어. <laughs> 셋이 밥 안 먹어.
그 나랑은 친한 친구인데 내, 내 여자친구랑은 초면인데 난 그런 것도 상관없어?
나랑 친하거나 여자친구랑 친하거나. 응.
오!
까분다, 까분다. 깜짝 시작하나?
어, 갑자기 내 얼굴 왜 나오지?
이거 맞아?
아니, 너 왜 동영상을 찍고 앉았어?
야, 코리아 마트. 순대국수에 몇 도인데?
천이 도.
왜?
몰라.
<laughs> 뭐야? 야, 그거 뭐야?
초등학교 비하 발언이에요.
개웃겨.
우리 진짜 주작 떤다.